연은 역풍에 가장 높이 난다. 살다 보면 악몽이 거듭될 때가 있다. 두 손 다 들고 항복하고 싶은 순간, 벼락이 치고 폭우가 내리고 폭풍이 함께 기습하는 것만 같은 순간, 이럴 때면 나는 안달하고 집착하고 괴로워했다. 그러나 지금은 마음을 완전히 비운다. 그리고 지나갈 때까지 그냥 기다린다. 아무리 발버둥 쳐도 해결할 방법이 없다면 더는 괴로워할 이유가 뭐 있겠나. 남들은 평탄한 길만 걷고 나만 굴곡진 길을 걷고 있다는 착각으로 자신을 스스로 괴롭힐 이유도 없다. 때론 그냥 관망하듯 바라보는 것도 필요하다. 때론 그저 내려놓는 것도 필요하다. 내 마음을 뒤흔드는 악천후도 때가 되면 언제 그랬는지 모르게 파란 하늘로 얼굴을 바꾼다.